밤하늘이 어두웠다. 별빛도 흐릿했다. 그날 한 소녀는 사라졌다. 춘천. 1998년 어느 봄밤. 고등학생이던 그녀는 학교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이었다. 그러나 그 뒤로 누구도 그녀를 본 사람이 없었다. 그녀의 이름은 알려지지 않았다. 하지만 그 소식은 금세 퍼졌다. 여고생 실종. 작은 마을에도 밤의 속삭임처럼 퍼져나갔다. 가족은 당황했다. 친구들은 믿을 수 없었다. 설마 지금 연락이 안 되는 건. 불안이 가슴에 맴돌았다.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다. 실종 신고 접수. 그녀의 일상, 통화 기록, 친구들과의 대화. 모든 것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단서는 거의 없었다. 마지막 모습이 목격된 장소도 불확실했다. 누군가의 진술은 엇갈렸다. 누군가는 버스 정류장 근처에서 본 것 같다고 했고, 어떤 이는 차량 한 대가 급히 지나갔다고 기억했다. 수사는 답보 상태에 머물렀다. 목격자 진술은 모호하고 물증은 전무했다. 그녀가 어디로 향했는지, 왜 그 길을 택했는지 모두 미궁이었다. 가족은 절망 속에서도 매일 기도를 올렸다. 돌아와 줘라는 희망이 유일한 버팀목이었다. 지역 언론은 이 사건을 주목했다. 춘천 여고생 실종. 제목 아래 실종 당일 밤의 정황, 경찰의 수사 진행, 주민들의 증언 모두가 뒤섞였다. 그러나 진실은 감춰진 듯했다. 어느 날 익명의 제보가 들어왔다. 춘천 인근 산골길에서 이상한 흔적이 있다. 그 제보를 토대로 수색팀이 투입되었다. 그들은 숲속 깊은 곳 오래된 오솔길 끝에서 한 처참한 장면을 마주했다. 사람의 흔적, 버려진 가방, 그리고 어둠 속에 누워있는 흔적들. 그러나 그 모두는 더 많은 질문만 남겼다. 그녀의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다. 그 흔적들이 그냥 단서로만 남았다. 사건은 미궁에 빠졌다. 경찰은 용의자를 특정하지 못했고 살해 동기조차 확정하지 못했다. 목격자 증언도 시간이 흐를수록 일관성을 잃었다. 몇 년이 흐른 뒤 새로운 제보가 들어왔다고 한다. 그날 밤 멀리서 본 자동차. 낯선 남성이 숲길 쪽으로 걸어가던 모습. 하지만 그 제보 역시 결국 실체로 연결되지는 못했다. 그렇기에 이 사건은 여전히 답이 없는 질문이다. 시간은 흘렀다. 세월 속에서 사건은 잊히려 했다. 하지만 가족은 매일 그녀의 이름을 부른다. 기억이 흐려질수록 사라짐의 아픔은 더 깊어졌다. 이 사건을 다루며 나는 묻는다. 왜 그 소녀는 그 밤 돌아오지 못했을까?